안녕하십니까, 대구고 내야수 박장민입니다.
뭐 타격할 때는 어떤 점에 중점을 둔다 이런 게 있을까요?
타격할 때는 최대한 공에 맞는 면이 많아지려고 연습하고 있고 힘을 100% 다 실을 수 있는 자세를 만들려고 연습하고 있어요.
뭐 타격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자면요.
힘쓰는 순서가 중요하다 생각해서 항상 하체부터 돌리고 손을 최대한 안 쓰려고 하체랑 몸통으로 돌리려고 하고 최대한 맞는 면적이 넓게 좀 던져주려고 연습하고 있어요.
몸동작과 함께 설명해 주시면 좀 더 팬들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
하체 스타트 걸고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힘을 몸통 회전으로 해서 한 번에 실을 수 있게.
장타에 대한 욕심은 좀 있는지.
뭐 장타를 치고 싶긴 한데 욕심 부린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 연습할 때는 좋은 타구 보내려고 연습하고 있어요.
오늘 컨디션 어땠습니까?
날씨가 좀 더워서 그런지 괜찮은 것 같아요.
수비할 때는 어떤 점을 신경 많이 쓰시나요?
일단 수비는 제일 안전하고 편하게 잡는 게 제일 우선이라 생각해서 첫 바운드랑 첫 스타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송구 받을 때부터 첫 바운드랑 스타트를 제일 중요하게 하는 거.
본인의 범위는 좀 넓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래도 넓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송구 어깨는 어느 정도일까요?
엄청난 강견은 아니어도 플레이 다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어깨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베이스볼코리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생각만큼 그렇게 잘 되진 않는 것 같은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타격 컨디션도 그렇고 아직 100% 다 올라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고3이 두 번째라서 이제는 그냥 설레는 마음으로 이제 결과 받아들이면 되니까 그냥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말리그 경북고전에서 이제 2루에서 3루 도루하다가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했는데 왼쪽 어깨가 탈구돼가지고 다쳤었습니다. 아니요, 재활 기간은 길진 않았고 유급을 해가지고 이제 6개월 동안 쉬면서 혼자 개인적인 운동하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은 학년이었는데 이제 다른 선수들은 프로에서 뛰고 저는 지금 고등학생으로 뛰고 있으니까 부럽기도 하고 저도 잘 준비해서 같이 뛰고 싶다는 생각 들었던 것 같아요. 북일고의 김민준 선수도 휘문고의 김민석 선수도 좋은 것 같아요. 김민준 선수는 수비에서 이제 발 움직임이라든지 정확한 송구, 파인 플레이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좋은 선수인 것 같고, 김민석 선수는 일단 타격 메커니즘이 좋은 것 같아요. 스윙 맞는 면도 많고 장타도 많고 그런 부분은 좋은 거 있으면은 보고 배우려고 한 번씩 영상도 찾아보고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수비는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는다 생각하면 하고 있어요. 좋은 자세랑 기본기 같은 게 장점인 것 같고, 어려운 타구도 이제 봤을 때 쉬워 보이게 처리할 수 있는 게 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 타격은 이제 3할만 줘도 잘 치는 타자인데 수비는 전 100%가 다 돼야 된다 생각해서 안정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폰고 받을 때부터 최대한 실수를 줄이려고 노력하고, 일단 첫발 스타트나 공이 왔을 때 딱 첫 바운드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서 폰고 받을 때부터 이제 그런 첫 바운드나 공을 최대한 쉽고 편하게 안정감 있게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송구도 이제 자신 있고 스피드건 제 봤을 때도 138까지는 나왔던 것 같아요. 린도어 선수 많이 찾아보고 있어요. 일단 수비에서도 많은 퍼포먼스 보여주고 이제 야구 경기하면은 두세 시간씩 팬들 입장에서도 지루할 수 있는데 이제 린도어 선수 수비 보면은 전혀 지루함 없이 팬들이 보는 눈에도 즐겁게 볼 수 있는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안정감 있는 수비인 것 같은데 린도어 선수는 이제 화려한 플레이도 많고 퍼포먼스가 좋은 것 같아서 수비에서도 그런 부분도 따라하고 싶어서 많이 찾아보는 것 같아요. 작년이든 올해든 제가 잘해야 지명받을 수 있는 거고 제 플레이 다 보여줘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신경 안 쓰고 제가 할 수 있는 플레이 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 야구하면서 팀 우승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올해는 전국대회 우승 꼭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애들끼리도 이번 대회는 꼭 우승하자고 많이 다짐하고 있습니다. 팀 우승을 하면은 개인적인 목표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생각해서 좋은 성적이 나는 팀들 보면 다 개인 성적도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팀 성적에 포커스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의 송경호 감독님이 제일 고마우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유급해서 4년째 대구고 다니고 있는데 많이 신경 써주시고 그래도 2학년 때부터 시합 나가면서 좋은 경험도 많이 할 수 있었고 많이 믿어주시고 신경 많이 써주시는데 뭐 훈련이 좀 많긴 한데 그것도 다 저희를 위해서 시켜주시는 거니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